음, 안녕하세요, 어머니. 아이고, 고수요, 그게?
네?
아이고, 고수를 조그만 햇고수래.
고수요, 고수.
요게 아주 좋습니다. 고수도 가져오시고 두릅도 꺾어 오시고, 또 배추를 어떻게 잘 키우셨대?
배추도 팔아주고.
얼, 얼갈이 배추.
예, 얼갈이.
아이고, 우리 어머님이 이렇게 배, 배추 한 다발에 얼마 돼요?
<laughs> 안 사가요.
안 사가? 얼마씩? 오천 원씩?
사천 원 만나면
오천 원, 만 원씩 빨리 사가세요, 여러분.
서울 사람 빨리 사가요.
상추도 있고.
서울 사람도 빨리 사가요.
아따, 두릅 좋네요. 머위순. 오늘 두릅이 많이 나왔습니다. 두릅. 예, 몸에 좋은, 아주 간에 좋은 두릅, 면역력 증강도 좋고요.
오늘은 치만산이라고 안 사요.
예, 두릅이 아주 좋습니다. 머우대, 또 산취, 산에서 직접 딴 취나물, 또 달래, 몸에 좋은 봄나물이 양 천지입니다. 천지. 여러분 구경 와서 한번 맛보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고사리가 어머니 양 엄청 많이 꺾으셨네. 얼마다 그렇게 갖고? 만 원, 저렇게 센 거 만 원씩. 아, 한 자루 꺾고 오셨네요, 우리 어머니. 고사리 이렇게. 이렇게 한 무더기에 만 원씩. 진안 고랭지 고사리입니다. 이게 머위순도 있고요. 또 취나물. 아, 이게 두릅. 아, 좋습니다.
사는 얼마요?
산두릅, 취나물, 또 나무에서 딴 표고버섯. 표고버섯도 오천 원? 아, 이거 많네, 양 많네.
식구가 작은 게 많이 먹더라는 게.
예. 햇부추. 햇부추. 야, 좋습니다. 햇부추. 고들빼기. 고들빼기도 있고요. 지난 장날 산나물 전통시장입니다. 안녕들 하세요, 어머니. 아이고, 고사리도 삶아 오셨고, 야, 오늘 맞네요. 푸짐합니다. 삶은 고사리, 간에 좋은, 눈에 좋은 민들레.
이거 드릴까?
고사리 벌, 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거 드릴까? 아니, 아니, 아니요. 자, 아니요.
아이고, 아니요, 아니요, 어머니. 또 이거 민들레, 민들레 있고, 또 이거 고사리 삶 말린 것도 있고요. 이야, 이게 또 취나물. 이건 오가피순이네요. 야, 오가피순. 오가피순 많이 가져오셨네, 어머니. 취나물, 고수나물, 햇부추.
또 고사리 삶은 거, 두릅, 야, 달래도 있고요. 예, 쇠물팍, 쇠물팍도 있고요. 이거 온나무 껍질이죠? 온나무 껍질. 야, 이거 닭 삶으면 아주 좋습니다. 온나무 껍질도 있고.
이게 어디가 좋아요? 이거 갖고 갔다가.
민들레 어머니 간에 좋고 눈에 좋고. 예. 야, 정말 푸짐한 지난 장날 오일장 풍경입니다. 많이 벌었어요, 어머니? 네? 많이 벌었어? 아이고, 이렇게. 아따, 두릅이 그냥 좋네요. 직접 산두릅에 진짜 이렇게 애기 요거 아주 좋습니다. 그러니까 만 원씩이요, 어머니? 예, 어머니 직접 꺾으셨어요? 아드님이, 어, 아드님이 이렇게 꺾어 오셨구나. 아유, 깔끔하게 그냥. 또 표고버섯도 가져오셨네요? 예. 집에 표고버섯 나무가 있나 봐요? 예, 예, 나무에서 키운 표고버섯. 아, 요거 진짜 불고기에서 같이 넣어서 먹어도 맛있고요. 또 삶아서 초장 찍어도 뭐 맛있고, 또 이거 된장에 이게 넣어 먹으면 아주 맛있습니다. 예, 아주 좋습니다. 진안산골 산나물 전시장입니다.
좋네.
예. 어떻게 많이 팔았어요?
많이는 뭐 그냥 안 먹으려고.
예. 이건 이제 그
고사리 그놈만 해갖고 가버리는가 마? 에? 고사리 그놈만 해갖고 가버렸어? 고사리하고
이건 토종 그거지? 파?
응.
그 대가리 파?
응.
예, 대가리 파. 이거 얼마 돼요?
이거?
예.
삼천 원.
삼천 원씩. 또 두릅도 있고 이렇게.
우리 사장님은
두릅 많이 팔았어요? 예.
고사리
또 이렇게 달래, 고수, 땅두릅. 아, 땅두릅 향이 아주 좋습니다. 부추, 또 들기름도 이렇게 팔고 있고요. 들기름, 고사리 삶은 거. 지난 장날 전통시장입니다.
그래도 이게 마트보다 싸.
아따, 파프리카. 얼마씩이 돼요?
아, 네 개 오천 원이에요?
네 개 오천 원.
예.
싸네.
예.
이거 어디, 어디에 좋다고 했죠?
눈, 신장, 간.
아, 눈하고 신장, 간. 아, 이거 내가 먹어야겠네.
야, 눈, 신장, 간에 좋은 파프리카. 노란 거 또, 또 주황색도 있고요.
냉채, 냉채하고 오이 냉채할 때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아따, 오천 원씩, 네 개 오천 원씩.
예, 예.
예, 저렴하게 팝니다.
근데 좀 오래 먹는 사람들은 많은 이거 사는 게 훨씬 좋아요. 큰 거.
어떻게, 어떻게 해서 먹어요, 이거?
그럼 한 십오 일 정도 넣으면.
어떻게 해서 먹어?
요거 냉채 그냥 뭐 썰어서 그냥 아무 때나 먹으면 돼요.
예. 예. 아, 센 걸로요?
오이처럼.
오이처럼. 예. 간과 신장, 눈에 좋은 파프리카입니다. 네 개에 오천 원씩 팔고 있습니다. 어떻게 많이 파셨어요? 네. 아이고, 이게 취나물 이거 산에서 캔 거예요? 아, 딱 벌써 이렇게 컸네요. 취나물 이게 얼마예요? 어? 만 원씩. 야, 진안산골 취나물 만 원씩. 이 그냥 무쳐 먹으면 아주 그냥 향이 좋습니다. 요건 쑥이고요. 간에 좋은 쑥. 쑥도 있고 오천 원? 쑥은 오천 원. 토란도 있고요. 또 깐토란. 이 열무, 열무도 이렇게 키우셨네요, 어머니? 예, 오천 원씩. 예, 열무도 오천 원씩 저렴하게 팔고 있습니다.